이제 우리가 직접 함께 손잡고 대한민국인 민주공화국이다. 바로 이 나라의 주인이 우리다. 이 나라의 모든 권력은 우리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우리가 그들에게 잠시 맡긴 것이다 라는 것을 직접 증명해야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전벨트를 단단하게 매시고 우리 앞에는 탄탄대로가 아니라 가면 갈수록 더 험해질 엄로가 놓여 있습니다. 이제 그 길을 탄탄대로로 개척하며 다시 나아가야 합니다. 퇴행하는 역사를 바로잡고 잘못 가는 국정을 되돌리고 우리가 맡긴 모든 권력이 우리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낸 우리의 세금이 특정 소수의 부정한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과 우리 다음 세대들의 미래를 위해서 제대로 쓰여지는 진정한 민주적인 나라, 그런 나라로 다시 출발해야 합니다. 그 힘은 오로지 국민 여러분께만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맡겨주신 권한으로 여러분의 기대에 발맞추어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망설이지 않고 신속하게 강력하게 국민이 준 권력을 행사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믿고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왜 국회에서 일하지 않고 길바닥으로 나오느냐고 말합니다. 국회에서 일하려고 하지만 모든 것을 대통령이 거부합니다.
대통령이 거부하면 아무리 압도적 다수가 찬성해도 국회는 입법을 하지 못합니다. 삼권 분립의 나라 맞습니까? 대통령은 행정을 책임지고 국회는 입법을 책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여당이 동의하지 않는 모든 법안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저 앞쪽에 있습니다.
국회의 권능과 존재를 부정합니다.
어,
삼권 분립을 부정합니다.
아, 요 천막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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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막이요.
당연히 해야 될 특검을 거부합니다.
네.
이제 국회에서 제도 내에서만 싸우기에는 힘듭니다.
초심다방이라고 써있는데, 아, 근데 그 초심다방이 저쪽으로
이제 안에서 밖에서 함께 싸우겠습니다. 국민이 주신 권력으로 우리가 대신 일선에서 최선을 다하되 국민 여러분과 함께 길거리에서 밤낮 없이 쉬지 않고 함께 싸우겠습니다.
혹시 해병대 그 천막 아세요? 아, 그래요? 아, 네. 예, 예, 같이 가요.
진정한 민주공화국을 향해 여러분과 함께 손잡고 나아가겠습니다.
예. 이모, 아니요, 잘 몰라요. 죄송해요.
그리고 이 짧은 시간에 이 행사를 위해서 5시간씩 6시간씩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전국에서 와주신 우리 지지자 당원 국민 여러분이 있어서 이 나라가 그나마 유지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명의 힘으로 대한민국의 역사가 여러분의 조금만 더 힘주어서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나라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열정, 여러분의 지혜,
네, 이재명 대표님이었습니다. 대표님 다음 속도를 위해서 앞에 가서 많은 분들께 한번 인사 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나 하나도 안 바빠. 아침에 봤어, 나.
네, 인사드리는 동안에 원내대표님, 최고위원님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네, 우리 해병대원분들 네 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울러 주성남 주상모, 네, 청년위원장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해병대 채상병의 죽음을 통해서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공정과 상식의 회복의 첫걸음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자, 영상 기자분들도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준비를 좀 할 텐데요.
22대 국회 특검 관철을 위한 결의 퍼포먼스가 있겠습니다. 무대에서 해병대원 특검법 국민승리 피켓을 들고 여러분께서는 준비되신 피켓 또는 우리 태극기하고 단기 들고 계시죠? 네, 태극기하고 단기를 들고 함께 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위원장님들, 의원님들 네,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쪽에 계신 분들도 태극기하고 단기 다 들고 계시죠? 네, 없는 분들은 피켓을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 아유, 네, 장관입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피켓을 드신 분들은 먼저 파란색을 앞으로 가겠습니다. 먼저 파란색은 앞으로 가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함께 구호 한번 내게 외쳐보겠습니다.
여기 멈춰주시면 위험하세요.
특검으로 윤석열 정권 온 국민이 분노한다. 해병대원 특검관철 국민이 승리한다. 자, 이번에는 피켓을 붉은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우리 네, 앞쪽을 돌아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고위원님, 당대표님, 네, 해병대원분들 앞쪽으로 그대로 돌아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피켓